그리고 티스코드도 봤어요. 문도 박사 그거 봤어. 아니 문도 박사 봤는데, 아니 나는 그런 거 나는 좋던데? 티원 제 유튜브 채널이 구독돼 있어가지고 봤는데, 근데 난 진짜 재밌게 봤어요. 근데 난 그걸 보면서, 아 물론 깡따구가 좋긴 하지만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이거 졌으면은 진짜 절대 안 나왔겠다. 이거 져, 졌는데 올릴 수가 없는 그 수위였는데 이겨서 해프닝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었고, 근데 솔직히 그 조합이 문도 좋아 보이긴 했어요. 앞라인 해줄 수 있는 정글이 세주 문도 둘 중 하나밖에 없었는데 선택지가, 근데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문도인데 그거를 오히려 나는 애들이 하라고 하는 게 난, 나 근데 그게 더 신기하던데? 아니 난 그게 더 신기했어. 그러니까 솔직히 본인이 자신 없다 하면은 누가 자신 없는 거 시키고 싶어 하겠어. 근데 그냥 야 너 자신 없어도 해야 돼, 약간 그런 걸 주입하는 것 같아가지고, 아 진짜 나 모르는데. 아니 근데 몰라도 쉬워, 할만해, 대충 이렇게 해 하라고 하는 게, 그것도 영판이라는 것도 참 신기했어요. 그래서 저는 중계하면서 느낀 게, 아 이거 티원 문도 준비했나? 이게 지투전에서 그렇게 해서 약간 지투식 필살기로 일 승 하는 거 보고 티원도 약간 스크림에서 해봤나? 그 생각했는데 그냥 아예 아니던데? 근데 나도 문도 몰라 님들. 근데 이렇게 대치 중에 그 Q 쓰는 거는 조금 그 냄새가 살짝 나긴 했어. 동선 자체는 그냥 잘했어요 오너가. 근데 이제 그 얼굴 맞대고 있을 때 Q 쓰는 게 살짝 쿵 조금 약간 숙련도가 딱 보였다? 티모나 하러 갈게요.
아, 못하긴 하더라. 아, 이제 이해가 되네. 어.
빡센 거
이거 오 세트 맞아?
빡센 건 없어.
뭐야, 우리만 긴장하면서 보고 얘네 그냥 놀고 있는데?
어.
논다기보다는 분위기가 되게 좋은데? 너무 그냥 편안한데 분위기가? 이거 오 세트잖아 문도 나온 거면.
문도하고 안 박으면서 해봐. 더블유가 좀 어려운데 이거 알아야 되는데.
<laughs> 멀뚱멀뚱.
오케이.
<laughs> 아 이게 이게 웃기네. 아니 궁 쓰는 것부터 얘기한다고?
아니 그냥 근데 문제
아 이거 레전드네.
그니까. 아, 해야 될 것 같은데?
근데.
아 진짜 고전파 어떡하냐? 이 고전파는 저런 상황이 나오면 고전파, 아 이게 이제 본인이 못하니까 남 시키네. 옛날에 진짜 미드 이래, 어? 미드 마이, 어 이거 어 마이 아니고 마이 말고 다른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막, 아니요 이거 마이 말고 없는데? 막 마린이 옆에서 아 이거 마이 아닌데? 아니 이거 마이 아니면 안 되는데요? 이거 미드 마이 해야 되는데요? 아 너 하고 싶은데 너 하고 싶은 거 해! 이래가지고 미드 마이 하던 그 고전파의 표정과 그, 그 말투인데 이거는 당신이 미드 마이 하던 때 어? 그 말투가 나오는데요? 아니 이미 결정해놨어. 아니 이미 고전파는 결정해놨다니까. 이 사람은 그냥 미친 사람이야. 옛날에 괜히 마이랑 이렐리아 한 게 아니라니까. 이미 결정해놨어 이미. 미치겠다 진짜 이 사람. 괜히 이 사람이 계속 어? 우승을 하는 게 아니야. 저란 약간 당황한 것 같은데?
그래서 해봐.
한마디도 안 하는데?
이거 맞아? 진심 걱정 어린 눈빛인데? 이거 차마 이거 아니라고 말은 못하겠고 이게 맞나? 아, 개웃기네. 아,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구나.
아니 모르겠냐고 그거를. <laughs> 지금 숙련도가 없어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궁 풀피해서 쓰면 안 된다는 얘기를 모르겠냐고. 아, 그걸 모르겠냐. 근데 나 저거 봤어요. 마지막 문도 픽하고 상대 세주아니인가 그랬잖아. 근데 세주아니가 초반에 이제 칼부 애기도 뺏기고 동선 많이 흔들려가지고 문도가 잘 커가지고 결국 잘 풀렸더라고.
문도 빡센 거 없어.
존나 웃기네. 와 근데 이게 처음 하는 거라서 와 근데 이럴 수 있긴 하겠다. 아니 이게 처음 아예 안 써본 게임 그 캐릭터를 꺼내는 거라서 와 근데 이게 진짜 부담 많이 됐겠는데. 근데 아니 주위에서 왜 이렇게 부추겨 근데?
안 박으면서 안전하게 해도 되잖아.
주위에서 진짜 존나 부추기네 이거? <laughs> 아니 씨 페이커가 말하는 게 개웃기네. 아니 씨발 뭐야. 아니 이 정도로 준비가 안 됐다고? 전 좀 그 약간 즉, 즉흥pick인 건 알았는데 전에 들어가지고 들어가서 읽어보는 건 개반해 그냥. <laughs> 근데 제법 내가 보기엔 그 왼쪽 씨브씨에서 터진 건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나, 나머지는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막 poking하거나 어차피 챔피언이 어렵지는 않아가지고. 와 근데 진짜 존나 부담되겠다. 그냥 도라는 아무 생각도 없는데요?
좀
어? 맞아? 이런 느낌인가? 근데 좋은 픽이 없었나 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되게 애매하게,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좋은 픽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나 보다.
이거 약간 옛날에 그 벵기의 니달리 그런 건가? 문도 안 해봤는데 빡센 거 없냐? 이거 빡센 게 없대. 아 그래, 벵- 벵기의 니달리 말 말하네. 벵기의 니달리 생각이 나네.
되잖아.
이거 이거 오 세트 아니냐 이거? 아 근데 문도는 그냥 문도 하면 하죠. 어? 뭐 저 아니 뭐 니달리도 안 하다가 오 세트 저 어? 하면 하는데 문도는 뭐 그냥 하, 하면 하죠. 너, 너 문도 할 줄 알아? 아니요 모른대요. 그러면 하면 하죠. 근데 어? 뭐 Q 던지고 어? 오 대씩 Q만 잘 맞추면 돼. 문도는. 문도는 그냥 나스닥이야. 근데 Q를 더럽게 못 맞췄다는 거이.
아니 근데 월즈 한 판 지면 떨어지는 경기에서 아니 근데 세- 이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게 뭐냐면 아 나 사실 경기 보다가 얘기를 이거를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죽을 때 W를 한번 데미지를 이게 딱 씹고 갔어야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W 때문에 죽는 경우도 있었는데 <laughs>
그 여섯 마리 궁? 궁 쓰면서 쓰는 거야. 풀피에서 쓰면 안 되고.
와 근데 강심장이다. 와 아무 얘기도 안 하네? 몰칸가 이 생각하겠는데 이거? 이놈들이 미친놈인 줄 알, 미친놈인들 미친놈들인 줄 알았지만 이 정도로 미친지는 몰랐습니다라는 표정이네 도라. <laughs> 이게 이런 게 있다는 게 월즈 연속 사회 결승 진출팀.
근데 문도는 스킬 어려운 게 그냥 사실 W밖에 없긴 해. W 그냥 데미지 맞을 때 써야 되는데 그게 이제 좀 조금 안 해보면 좀 어렵지. 근데 문도 W가 좀 아, 이렇게 말로 설명하기 엄청 어렵지 않나?
아니 이거 실화예요? 좀 충격인데? <laughs> 아니 아니 나는 아니 그날 문도 Q가 유난히 안 맞긴 했거든요? 아 문도 많이 안 해봤겠지 했는데 첫 판일 줄은 진짜 몰랐는데 이건 진짜 이거 에이아이 아니에요? 이게 말이, 말이 돼? 이게 오 세트에서 이게? 개웃기네. 아 이런 느낌이었다고요? 그러게 즐기는 건 케이티가 아니고 티원이었네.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좀 즐기는 걸 너무 섰는데요 님들. 이거는 이건 그냥 미친 건데? 나 처음 보는데 진짜 이 정도. 아니 어떻게 이러지? 밴 픽에서? 왜 안 말리지? 광기인데 이거는? 이 즐기는 걸 넘어선 진짜 이건 찐 광기인데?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와 이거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. 레전드인데 이건? 야 이거 케이티 긴장해야겠는데요? 아 나는 케이티가 좀 살짝 그 살짝 즐겜 마인드로 해서 좀 지금 되게 분위기도 좋고 좋아 보였거든요? 하지만 진, 진짜 광기 앞에서는 이거 이거 안 되겠는데 케이티? 아니 문도가 W랑 W랑 궁극기 활용을 너무 못하더라고. 그래서 아 이거 속, 속으로만 좀 생각했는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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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근데 문도가 좀 그렇게 어려운 캐릭은 아니긴 해. 근데 그게 W 디테일이 있어요. 그 W를 쓰고 궁극기를 쓴 다음에 W 비비면서 터트리면은 체력 비례로 체력이 차가지고 그거 좀 있단 말이야. 근데 오너 선수 문도 하기 싫어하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눈치 보는데? 이걸 슈발 진짜 한다고? 딱 이 표정인데? 뭐지? 뭐지 이 팀? 딱 이런 느낌인데? 이걸 진짜 한다고? 진짜 할 거야? 딱 이 표정인데 지금? 아니 형 그거 아니야. 그걸 진짜 한다고? 이거 맞아? 이게 진짜라고? 이거 장난이죠? 아니 근데 나도 처음 보긴 했어요. 아니 저, 저렇게 한다고 밴 픽을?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아니 너무 빨리 푼 거 아니에요 이거? 티스코드를 너무 빨리 푼 거 아니야? 이거 전략 노출이 되잖아 이거. 문도 숙련도 없는 거 티다 이거 이거 까발려졌잖아 이거. 어떻게? 케이티 헷갈리라고? 그러니까 저거 저거 오 세트잖아 저게. 광기인데 광기? 어, 전 진짜 처음 봐요 진짜. 어 듣도 보도 못했어 나는 진짜. 프로생활 내가 제가 프로생활 십 년을 했는데 야, 뱅기에 니달리는 그래도 연습이라도 됐지. 몇 판 해봤지 그래도. 아니 첫 판이래잖아. 근데 문도 주면 그냥 어차피 질 거라고 생각한 거 같아. 저 정도면은 충격 그 자체.